교과서 준비가 되었나요? 첫 번째 활동으로 교과서의 그림을 보며 마음을 표현해야 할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4쪽에 이렇게 세 개의 그림이 나와 있네요. 함께 살펴봅시다. 첫 번째 상황입니다. 한 친구는 지금 팔을 다쳤고요. 또 다른 친구는 자신의 가방뿐만 아니라 팔을 다친 친구의 가방까지 대신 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내가 팔을 다친 친구라면 나의 가방을 들어준 친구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나요? 그렇지요. 고마운 마음, 그리고 친구를 참 친절한 친구, 좋은 친구라고 칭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봅시다. 할아버지 머리에 꽃갈 모자가 씌워져 있는 것을 보니 할아버지의 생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와 친구, 그리고 여기 어머니까지 모여서 생신을 축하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식도 많이 준비해 두었네요. 이렇게 생신을 맞이한 할아버지께 어떤 마음을 전해야 할까요? 할아버지의 생신을 축하하는 마음도 전하면 좋겠고, 평소에 잘 대해주셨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이렇게 선물도 전달하면서 어떤 편지도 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 상황을 살펴봅시다. 어떤 상황인가요? 선생님께서 한 친구에게 어떤 상장을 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에 한 친구가 더 있는데 이 친구의 표정도 한번 살펴보세요. 이 친구는 지금 상장을 받는 친구를 조금 부러운 눈, 그리고 아쉬운 표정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상장을 받은 친구에게 마음을 전한다면 어떤 마음을 전해야 할까요? 아까 할아버지 생신처럼 상을 받은 것에 대해서 축하하는 마음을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었던 이 친구, 기분이 조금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친구에게 어떤 마음을 전달하려면 어떤 마음을 전달해야 될까요? 친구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어떤 말들을 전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지금 다음 활동으로는 교과서 115쪽 그리고 116쪽에 이렇게 가, 나, 다 상황에 맞는 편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편지를 읽어보며 어떤 마음을 어떤 말로 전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